자, 마지막 문법 십오 번 늘 들어가는 중세 문법 나왔는데요. 그쵸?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중세냐 아니냐가 아니야. 제가 늘 얘기하죠. 중세 문법 나올 때 그 중세 문법의 지식을 딸딸딸 외운 사람이 풀 수 있게 내는 문제 없습니다. 그쵸? 없어요. 자, 우리가 현대 문법에서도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현대어 해석을 이용해서 풀게 한다라는 거죠. 여기서의 관건은 중세가 관건이었던 게 아니라 판정 의문문이냐 설명 의문문이냐를 정확히 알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야. 자, 판정한다는 건 얘들아 뭐야? 대답을 할 때 yes or no라고 대답할 수 있는 내용의 의문문을 바로 판정 의문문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설명 의문문은 어때요? 말 그대로 구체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때 판정 yes or no를 확인하는 질문이면 가나 아가 붙고 구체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질문이면 고나 오가 붙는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항상 이렇게 다만 그런데가 붙으면 문제 꼭 나와 그랬지. 가나 고일 때에 가나 고는요, 만약에 앞에가 모음이나 아니면 리을이 붙어 있잖아. 즉 모음이나 리을 뒤에 가나 고가 오면 그때 가고는 형태를 아오로 바꿔가지고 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쵸? 자, 기역.